던린이 여러분 안녕! 이번 시간에는 하드로터스를 대비해서 현재 자신이 장착하고 있는 로터스 무기와 액세서리의 고유 옵션에 관한 팁을 준비해왔어. 현재 로터스 무기와 액세서리를 파밍해서 장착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야. 하드로터스가 나오면 천의 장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끔 패치가 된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현재 던파모바일 제작 시스템을 살펴보면 제작 시 재료로 들어가는 장비에 기존 마법봉인 옵션이 초기화돼서 마법봉인을 다시 해제해서 새로운 옵션이 뽑히게 되는 방식이야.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천의 장비도 제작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하는 형식으로 나오게 될 텐데, 제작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마법봉인 해제를 다시 해야 되고 그로 인해 고유 옵션을 다시 뽑아야 하게끔 업데이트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고유 옵션을 그대로 옮길 수 있는 대안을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현재 로터스 천의 장비의 레벨 제한은 55레벨 제한이기 때문에 고유 옵션을 하드로터스 천의 장비에 옮겨줄 경우 같은 부위의 여분의 천의 장비가 꼭 필요해. 여분의 장비가 준비됐다면 하드로터스 천의 장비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가정하고 먼저 여분의 장비에다가 강화 계승을 해주고, 이때 강화 계승 시 계승 시스템으로 고유 옵션도 같이 계승이 되는 부분이니까 참고하고, 그리고 껍데기만 남은 천의 장비를 하드로터스 장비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예상대로라면 마법봉인이 된 상태로 업그레이드가 될 거야. 마법봉인을 해제한 뒤 원하는 옵션이 나오지 않았으면 그럼 계승해주었던 장비를 다시 하드로터스 장비에 계승을 해주면 고유 옵션 그대로 하드로터스 장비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지. 이 방법은 어디까지나 현재 제작 시스템으로 하드로터스 무기 제작 시에도 그대로 패치가 된다고 가정하고 작성한 내용이고, 패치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대비를 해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해. 이렇게 대비할 수 있다는 방법이 있다고 참고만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천해무기나 액세서리를 같은 부위의 여분을 하나씩 준비할 수 있는 분들은 미리 준비해서 이런 식으로 고유 옵션을 옮길 수 있으니 참고하길 바래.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다양한 모바일 게임을 PC에서 즐기고 싶으신가요? 그럼 녹스앱 플레이어를 사용해보세요. 안드로이드9 최적화, 멀티플레이어, 국내 점유율 1위.
야, 너도 PC로 모바일 게임 할 수 있어.
지금 녹스를 검색해보세요.